대우건설이 서울 고척 4구역 재개발 시공권을 따내기 위한 수주전의 한창입니다. 하지만 이주비 지원 논란 등에 대한 조합원 우려가 커지면서 시공권 확보가 녹록지 않습니다. 서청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고척 등 고척4구역 재개발 사업 규모는 2천억 원 수준입니다. GS건설, 현대건설 등 대부분의 일군 건설사들이 서울 최대어인 한남 3구역, 갈현 1구역 등에 집중하는 사이 대우건설은 고척4구역 재개발 수주에 집중하는 전략적 선택을 했습니다. 대우건설은 고척4구역 재개발 사업을 무난하게 수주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지만 복병이 나타났습니다. 조합원들이 시공사 선정에 따질 수밖에 없는 이주비 지원 문제입니다.
고척 4구역 같은 경우는요, 다른 곳보다 조금 낙후된 지역이잖아요. 그런데다가 이제 소규모 공장들이 많아서 추가 이주비가 꼭 필요한 그런 재개발 지역이에요. 이주비가 공사 진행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거든요.
대우건설은 이주비 지원에 대한 협약을 산업은행과 맺었다고 조합원들에게 홍보했습니다. 하지만 산업은행 측은 대우건설과 관련 협약을 맺은 적이 없다며 다른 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우건설은 산업은행과 이주비 지원 협약을 맺은 바 있는 만큼 조합원들이 이주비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대우건설의 실질적인 주인인 산업은행은 이주비 지원에 대해 공식적으로 없다며 앞뒤가 안 맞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대우건설과 산업은행이 말을 달리하면서 고척4구역 조합원들은 혼란에 빠진 상황.
고척 4구역에 거주하는 조합원님들의 대부분이 서민층 위주의 서민층 분들이 많이 거주를 하시다 보니까 이주비가 충분히 지원이 돼야만이 이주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특히나 요즘같이 은행에서 대출 규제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특히나 더 시공사에서 이주비를 충분히 해줘야.
이와 함께 대우건설은 산업은행과의 이주비 지원 협약 외에도 직접 대여 또는 신용공여를 통한 추가 이주비 30% 지원을 약속한 바 있지만 조합원들 사이에서는 현실성 없는 약속이라는 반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우건설의 부채 비율이 300%를 넘는 만큼 재정 상태가 불안정한데 직접 대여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신용공여를 해줄 은행을 찾기도 쉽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또 고척4구역 재개발 사업 중 유이자 사업비 발생 시 허그 보증을 통한 최저금리 지원을 한다는 대우건설의 약속 역시 확인 결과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산업은행이 대우건설 매각 입장을 발표한 만큼 이에 따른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대우건설 매각 시 사업의 연속성, 사후관리 문제 등이 야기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고척 4구역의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될지도 좀 불투명하고 기존의 그 하자 보수나 이 하자 처리 때문에 매스컴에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 많습니다.
대우건설 관계자는 매각설에 대해 산업은행이 자회사로 지분을 넘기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당장 매각이 되거나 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 잡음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막강한 경쟁자가 나타난 점 역시 대우건설로서는 악재입니다. 탄탄한 재정을 바탕으로 이주비 현금 지원이라는 카드까지 꺼내든 현대엔지니어링이 적극적인 수주전에 나선 겁니다. 기대했던 리뉴얼 푸르지오의 첫 분양에서 저조한 성적을 면치 못했던 대우건설. 예상치 못한 복병으로 인해 고척 4구역 재개발 수주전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빡센뉴스 서청석입니다.